복된 주일입니다. 함께 예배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신령한 복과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최근에 웨슬리 타임즈라는 신문에 소개된 목사님 한 분이 있습니다. 음, 경기도 이천에서 목회하는 어, 제 대학 이 년 후배 목사인데요. 어, 이 후배 목사님이 신문에 소개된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루게릭병에 걸렸습니다. 몸이 굳어지는 병입니다. 어, 발병은 워낙 병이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더 이상 목회를 할 수 없어 지난 칠월 마지막 주로 교회를 사임했고요. 요양을 시작합니다. 의사는 길어야 삼 년 정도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그러는데 삼 년을 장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발병 후에 본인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교회에서 설교하면서 자연스럽게 천국과 지옥에 관한 설교를 자주 하게 되더라 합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사망 선고받은 목사에게 천국과 지옥에 관한 신앙보다 더 중요한 것도 없었겠지요. 물론 교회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관절염 왔다고 이야기하고 절룩이면서 강단에 올라가곤 했는데요. 근데 집사님 한 분이 주일마다 목사님이 천국 지옥 설교하니까 그것이 그렇게 부담되더랍니다. 꼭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는 본인 들으라고 책망하듯 말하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세상 말로 삐졌답니다. 그리고 교회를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다 최근에 목사가 죽을 병에 걸려서 교회를 사임한다는 소리를 듣고 전후 사정이 이해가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마음을 고쳐먹고 교회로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종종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오해합니다. 때론 하나님을 오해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론 어떤 이들처럼 감정이 상하기도 하고 때론 걱정과 불안에 혹은 슬픔에 잠길 때도 있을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본문에 등장하는 히스기야도 그와 비슷한 일을 겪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일 절에 보니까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서 히스기야 왕에게 사망 선고를 내린 겁니다. 히스기야의 반응이 어땠나요? 성경에는 울며 통곡하며 기도했다라고 적고 있는데 아마 그의 솔직한 마음은 이런 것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 있으세요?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물론 우리는 이 사건의 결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선지자 이사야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하시지요. 그리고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요, 정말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죽게 하시나 보다 싶었습니다. 일종의 하나님에 대한 오해겠지요. 그리고 이런 오해 때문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되었느냐? 본문을 보건대 히스기야의 믿음이 크게 흔들렸더랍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난주 말씀 나누면서 성경이 히스기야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했다라고 그랬습니다. 전무후무한 사람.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했습니다. 모든 유다 왕들 가운데 그만한 사람은 그전에도 그 후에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 가운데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받는 큰 기적도 경험한 사람이었는데 막상 히스기야도 죽을 일을 만나니까 어떻게 되었더라고요? 그의 믿음이 흔들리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이 가더랍니다. 그래서 그도 불안해했고 두려워했고 깊은 슬픔에 빠졌더랍니다. 심지어 이사야가 전하기를 히스기야의 병을 낫게 하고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갈 것이며 너의 생명이 십오 년 연장되었다라는 말씀을 들을 때에 그가 그 말을 곧이 듣더라고요? 안 듣더라고요? 안 들어요. 안 믿습니다. 그래서 읽은 본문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요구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는 말을 들을 때에 전혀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징조를 구합니다. 이런 히스기야의 모습, 우리가 알던 그 히스기야는 아니지요. 그렇지만 생각해 보건대 이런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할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아니겠는지요. 훗날 예수님께서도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사람들이 줄기차게 예수님께 요구했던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표적, 즉 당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증거, 이적, 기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믿음 없는 세대를 향해 주님께서 뭐라고 대꾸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보니까요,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가리킵니다. 물론 성경의 기록을 보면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보이셨지만 여전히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연한 오해와 착각 때문에 이 같은 불신앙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예기치 못한 일이 있을 거예요. 또 우리가 찬송하듯 우리 앞에 죽을 일이 쌓여 있는 것 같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바로 그럴 때가 정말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때가 아니겠는지요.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여전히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메섹으로 향하던 사울의 눈을 가리고 있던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짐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오해가 풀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나의 경험과 편협한 지식, 그리고 두렵고 슬픈 마음에서 비롯된 그 비늘이 벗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사나 죽으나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영원토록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래도 여전히 궁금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히스기야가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믿음이 흔들릴 정도로 큰 일, 이런 일을 만나게 하셨을까요? 왜 히스기야에게는 이런 과정 혹은 시련이 필요했을까요? 우리 이야기를 좀 바꿔본다면 왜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렇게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물론 하나님의 그 깊은 뜻과 섭리를 다 이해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본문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히스기야가 죽음 앞에서 자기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삼 절의 말씀이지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죽음을 앞에 두고 자기 삶을 돌이켜보는 것과 그저 일기 쓰듯 매일매일 자기 삶을 돌이켜보는 것은 전혀 차원이 다른 일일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고백하며 돌이켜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이같이 큰 일을 허락하신 것은 아니겠는지요. 또 한 가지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 볼 단어가 있습니다. 너는 집을 정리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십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네 집을 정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 원어 그대로 옮겨본다면 네 가정에 명령을 내려라 이런 뜻입니다. 할 말 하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린 그 이유를 히스기야 다음에 유다 왕이 되는 그의 아들 므낫세에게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므낫세에 대해서 정말로 많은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만 이 므낫세의 삶 혹은 그의 인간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냥 므낫세입니다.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잊게 만드는 이란 의미입니다. 본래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총리가 되지요. 그리고 결혼하여서 낳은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이 므낫세입니다. 즉 그가 경험했던 모든 배신과 아픔과 슬픔을 다 잊었다는 뜻이에요. 근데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무엇을 잊게 만들었느냐? 그 아버지 히스기야의 모든 업적, 산당과 주상과 아세라상과 모세가 만들어 세웠던 놋뱀을 깨뜨렸던 그 모든 일들을 싹 잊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다시 우상숭배했고요. 다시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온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말끔히 잊어버리고 우상숭배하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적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가 허물어버린 산당들을 전국에 다시 세워놓고 전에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수도 사마리아의 바알 신전을 짓고 제단을 만들어 놓았던 것과 똑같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바알 제단도 만들어 놓고 아세라의 여신상까지 모셔놓았다. 또한 그는 천체들도 숭배하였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어떤 아들이었는지 짐작이 가지요. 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걸고 너는 내 집을 정리하라 라고 말씀하셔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낯을 벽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내가 진실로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했는데요. 여기 유난히 강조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잖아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자기 혼자 한 거예요. 그래서 주를 향한 그의 믿음과 헌신이 그의 가정의 공통 관심이 되지 못했더라 합니다. 혼자 했기에 자녀들은 그의 신앙과 열심을 물려받지 못했더라 합니다. 비록 히스기야는 전무후무한 왕이었을지는 모르지만 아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는 아버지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집을 정리해라 라고 하신 말씀, 이제까지 혼자 일함으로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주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자녀에게 전수하지 못한 히스기야를 향한 일종의 하나님의 책망과도 같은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게다가 열왕기하 이십 장 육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또 이런 말씀도 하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여기 내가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반복됩니까? 세 번이나 반복되고요. 마지막에는 나를 위하여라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라는 말과 나를 위하여라는 말을 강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앞에서 말했지만 히스기야가 어떻게 일했더라고요? 혼자만 열심히 일했어요. 혼자만 열심히 일했으니 그 결과 그 영광과 칭찬이 누구의 것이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높아지셨을까요? 아니면 히스기야가 칭찬받고 영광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시면서 내가, 내가, 내가 그리고 나를 위하여라고 말씀하신 것은 정말 다른 뜻이 아닐 거예요. 정말로 주께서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주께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겁니다. 거꾸로 좀 이야기해 보자면 히스기야는 이제껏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고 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혼자만의 착각이고 오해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걸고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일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히스기야에게 사망 선고를 전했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주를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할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그냥 우연한 일은 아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어느새 내가 힘쓰고 수고한 만큼 인정받고 싶고 높아지고 싶고 칭찬과 박수 받는 것에 익숙해지는 함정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알고 있지요? 특별히 이런 오해와 착각 때문에 결국 교만의 함정에 빠질 위험이 큰 사람이 누구일까요? 아마도 그 첫 번째를 꼽으라면 저 같은 목사일 거예요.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 혹은 장로나 권사와 같이 중요한 직분을 맡은 사람, 혹은 이십 년, 삼십 년 한 우물을 파듯 그렇게 내가 주의 일을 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하지만 넘어질까 조심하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다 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이 새삼스럽지도 않지요. 그가 죽음을 고백한 것이 어디 한두 번이겠습니까마는 오늘 이 말씀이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은 내 안에 자랑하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교만하여 함정에 빠지게 했던 그 모든 육신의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의미가 아니겠는지요. 날마다 죽노라 하였던 그 바울의 고백이 또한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앞에서 루게릭병에 걸린 후배 목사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목사가 죽을 병 걸렸다는 소식 듣고 다시 교회에 나온 집사님 보면서 이런 말 하더라고요. 내가 죽는다니까 집사님이 살아 돌아왔어요. 진작에 내가 바울처럼 날마다 죽었어야 했는데. 말씀을 정리합니다. 혹 온전히 주님을 믿지 못하고 이웃을 향해 색안경을 끼고 있다면 말 그대로 내가 오해 가운데 사는 걸 겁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없지만 그러나 주님은 전부가 되시고 주님은 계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해하지도 말고 착각하지도 맙시다. 다만 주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걸고 말씀하신 것, 너는 네 집을 정리하라 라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혼자만 열심을 내는 것 이상으로 온 가족이 주를 위해 충성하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만이 우리의 자랑이고 주님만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심을 기뻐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의 일을 감당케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짐짓 우리가 착각하며 오해할 때 많습니다. 교만하여 우쭐할 때도 많고 감정 상하여서 우울해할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 바울의 눈에 씌었던 비늘이 벗겨진 것처럼 그런 모든 착각과 오해의 비늘이 벗겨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를 바라게 하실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